노후에 가난한 사람을 멀리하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 냉정한 말 아닌가? 여유 있는 사람이 가난한 친구 좀 도와줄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사실 이 주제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후의 삶의 질과 행복 그리고 건강까지도 깊이 연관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노후에 가난한 사람을 멀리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지 그 이유 3가지와 함께 더 나은 노후를 위한 방법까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꿈꾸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후를 어떻게 더 행복하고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지혜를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가난한 친구는 단순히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가난에도 여러 종류가 있죠. 가난은 무엇인가 없거나 결핍되어 있어서 부족함을 의미하는데 그게 꼭 돈이어야만 할까요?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친구는 정신적으로 가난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그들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또 돈이 있어도 다른 사람에게 베풀 줄을 모르죠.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친구를 만난 적이 있을 겁니다. 세상을 비꼬아 보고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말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가난한 친구는 노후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면서 남녀노소 기피 대상이죠. 그러나 노후만큼은 반드시 멀어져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으로 3가지만 지금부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노후에는 건강이 1순위입니다. 아프면 돈도 친구도 다 소용없죠. 만날 때마다 돈 없다고 하소연하며 빌부터 얻어먹기만 하려는 친구. 없어, 안 돼, 못해, 라며 항상 부정적인 말을 달고 사는 친구. 남에게 보이는 모습만을 과시하며 매번 돈 자랑, 자식 자랑을 늘어놓는 친구. 그렇게 자랑했으면 밥이라도 사려나 했건만 계산할 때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친구들과 만날 때면 스트레스 받는 건 나뿐입니다. 특히 노후에는 몸도 마음도 젊었을 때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해져 있기 때문에 마음의 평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마음을 가진 친구들은 끊임없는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으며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고 스트레스를 주죠.
이러한 부정적인 말과 행동이 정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며 이는 신체 건강에도 연쇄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질적 풍요만 지나치게 중시한 나머지 돈만 추구하고 정신적 풍요로움은 뒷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정신적인 가난은 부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연결되고 물질적인 가난으로 연결됩니다. 나에게 천만금이 있어도 건강한 몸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고 콩 한쪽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면 억만금이 있어도 밑빠진 독입니다. 그러므로 노후의 정신적 풍요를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런 친구들을 멀리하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운동을 통한 건강관리일 것입니다. 두 번째, 가난은 전염됩니다. 앞에서 말했듯 정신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부정적인 말을 달고 삽니다. 과거에 갇혀서 오늘을 바라보며 돈이 없는 이유를 과거, 환경, 부모, 배우자를 탓하며 원망투성이로 살아갑니다. 지금은 만나지 않지만 제 친구 중에 서울 부동산이 일본처럼 폭락할 것이라고 늘 이야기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만날 때마다 10분의 1로 토막 날 거라고 말하죠. 물론 저도 언젠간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이 우리나라에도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10년이 넘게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제가 2015년에 서울에 집을 샀을 때도 그 친구에게 많은 위로를 받았죠. 왜 사기 전에 자기에게 조언을 구하지 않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친구는 서울에서 전세를 살다가 결국 경기도로 넘어가서 전월세를 살고 있습니다. 한 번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 폭락한 후부터 그 신념을 꿋꿋하게 지키고 있죠. 그 당시에 서울의 3억짜리 집이 지금은 10억이 좋게 넘어가는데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친구는 주변이 폭락해서 모두 자신이 예측한 평균으로 떨어지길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고는 작년에 저에게 아파트를 팔고 그 돈으로 같이 코인 투자를 하자고 했습니다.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며 지금 단가의 몇 배가 오를 거라고 호언장담했죠. 알고 보니 투자 사기였고 친구는 노후 자금도 다 날리고 돈 빌려달라고 연락이 옵니다. 나이 들수록 드는 생각이 아무리 오래된 고향 친구든 직장 동료든 생각이 가난한 사람과는 멀어져야 한다고 느낍니다. 친구 말을 듣고 집을 팔아 코인에 투자했다면 제 인생이 어찌 됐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근주자적, 근묵자흑.
공자님 말씀에
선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난초가 있는 방 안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시간이 한참 지나면 그 향기를 맡지 못하지만 그 향기에 동화될 것이요. 선하지 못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절인 생선 가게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시간이 한참 지나면 그 냄새를 맡지 못하지만 역시 그 냄새에 동화될 것이니. 붉은 것을 지니고 있는 것은 붉어지고 검은 것을 지니고 있는 것은 검어지느니라. 이 때문에 군자는 반드시 함께 지내는 사람에 대해서 신중한 것이니라.
사람의 무의식은 우리가 많이 접하고 자주 경험한 것들을 저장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뇌는 의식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기억뿐만 아니라 우리가 겪은 모든 경험을 무의식적으로 저장한다고 하죠. 이러한 무의식은 우리의 선택이나 행동에 90% 이상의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가까운 사람은 우리의 의사결정과 생활 패턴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노후에 더욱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노후에는 자산관리와 건강관리 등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일이 많은데 이때 부정적인 영향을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져 잘못된 선택을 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노후 자금을 어떻게 관리할지 고민 중인 사람이 주변에서 끊임없이 한탕해보자, 인생 한방이야 라는 말을 듣는다면 원래는 안정적으로 노후를 계획했던 사람도 큰 위험을 감수하는 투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선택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부정적인 환경에 오래 노출되면 우리의 판단력과 선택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세 번째, 시간을 갉아먹습니다. 노후의 시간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입니다. 은퇴 후 삶은 평생 해온 일과 자녀들을 모두 독립시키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낼 기회이죠. 어찌 보면 자식들을 키우느라 헌신하고 포기한 젊은 날을 보상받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시간은 금이라는데 만날 때마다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고 해결책이나 조언을 해주면 오히려 문제를 확대하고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키는 사람. 항상 도돌이표같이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시간을 좀먹는 인간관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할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타인이 아닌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셨으면 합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취미 활동이나 자신을 보살피는 데 쓰셨으면 합니다. 지역사회 활동, 자원봉사, 동호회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거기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그로 인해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서 더 나은 노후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지혜의 동행 가족 여러분들은 노후를 위해 항상 노력하시는 분들이니 분명 앞으로의 여생에 좋은 일이 가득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보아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